안녕하세요. 예배 잘 드리고 왔나요? 공과까지 또 하러 오고 대단합니다. 우리 함께 공과도 재밌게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었어요. 주기도문은 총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두 번째 부분 6가지 기도 제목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었어요. 오늘은 6가지 기도 제목 중에 우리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우리를 위한 기도 첫 번째 시간 어떤 걸 배울지 우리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합시다. 선생님 누구실까요? 맞아요. 우리 선생님과 함께 재밌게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선생님을 크게 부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알레!
안녕. 오늘은 주기도문 6번째 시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를 배워볼 거야. 먼저 양식이라는 것은 밥, 빵을 의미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는 밥을 주세요 라는 기도와 똑같아. 그런데 이 기도는 밥만 주세요 라는 기도는 아니야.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체력도 주시고 마음에 상처받은 것을 치료도 해주시고 몸이 아픈 부분도 치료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내 삶의 모든 부분을 기도하는 거야. 이것을 일반 은혜라고 불러.
어허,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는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위해 기도하는 거구나. 그런데 이게 일반 은혜라고? 일반 은혜는 뭐야? 어?
은혜는 두 가지가 있어. 일반 은혜와 특별 은혜가 있어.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은 은혜는 특별 은혜야. 이건 믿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런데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 이걸 바로 일반 은혜라고 그래. 하나님은 사람 모두를 위해서 비를 내려주시고 해를 비춰주시고 낮과 밤을 주셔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셔. 만약 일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을 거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는 바로 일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인 거야.
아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는 일반 은혜를 구하는 기도구나. 나도 필요한 거 많은데. 밥도 필요하고 친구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이 모든 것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히히.
좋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꼭 알아야 할 것 한 가지가 있어. 내 욕심대로 기도해서는 안 돼. 돈을 너무 좋아해서 돈만 달라고 기도해서는 안 돼. 또 친구가 너무 좋아서 친구만 사귀게 해달라고 기도해서는 안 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많지만 내 욕심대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아, 그런 거구나. 아, 나도 토끼처럼 기도하려고 그랬는데 내 욕심대로 기도하면은 안 되는 거구나. 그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정도만 구하는 기도야. 일용할 양식은 하루 동안 사용할 양식이라는 뜻인데 우리는 하루 동안 필요한 것들이 있어. 밥을 먹지 못하면 우리는 죽게 될 거야. 또 물도 먹지 못하면 목말라서 죽을지도 몰라. 또 이 세상에 미세먼지만 가득하다면 내일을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그래서 우리는 하루 동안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돼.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정도를 하나님이 주시도록 기도해야 하는 거지. 옛날 구약시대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어. 광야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곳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 그런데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게 하신 거야. 참으로 감사한 일이지. 안식일을 제외하곤 매일매일 딱 하루만 먹을 수 있을 만큼 만나를 주셨어. 일용할 양식을 주셨던 거야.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뜻이었지.
아, 맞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셨지. 아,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신다고 하셨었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하나님 아버지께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해야지. 대신 내 욕심이 아닌 정말 필요한 만큼만 구할 거야. 그리고 주시든 주시지 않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거야. 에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필요를 아셔. 그렇기 때문에 욕심대로 기도하지 않고 정말 필요한 만큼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 주시든 주시지 않든 항상 감사하며 살 수 있겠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는 기도 제목이야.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어보자고. 안녕!
와우! 오늘도 잘 배우고 왔나요? 아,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 모두 대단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은혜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땡땡 은혜와 특별 은혜가 있었죠.
오늘 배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는 바로 땡땡 은혜를 구하는 기도였어요. 이 땡땡 은혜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을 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으로 이것을 하늘에서 내려주셨어요. 매일매일 주셨는데 필요할 만큼만 주셨죠. 하늘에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으로 주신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한 주도 또 공부 열심히 하고 또 학교 가는 날 잘 갔다 왔다가 건강하게 잘 지냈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